편리하게 걸을 수 있도록 하는 돌입니다. 화강암은 마그마가 땅속 깊은 곳이나 지표면에서 굳어져 생성된 단단한 암석으로 디딤석 재료로 사용될 때 다음과 같은 장점을 제공합니다. 화강석 디딤석의 장점, 뛰어난 내구성과 강도. 화강암은 매우 단단하고 밀도가 높아 외부 환경 변화나 사람들의 발길에도 쉽게 손상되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과 무늬. 화강암은 생성 과정에서 다양한 광물질이 섞여 흰색, 회색, 분홍색, 검은색 등 다채로운 색상과 독특한 무늬를 가지고 있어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아름다운 조경 연출이 가능합니다. 미끄럼 방지 효과. 표면을 잔다듬, 버너구이 등으로 가공하면 미끄럼 방지 기능이 뛰어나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아름다움.